아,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리얼피에셋 김규진 이사라고 하고요. 제가 첫 시간 어, 강의 무료 세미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최근에 원래 뭐 강의 많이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뭐 거의 매주 계속 이제 주택임대사업 관련해 가지고는 말씀을 드리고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뭐 매주 이제 조금 다른 내용으로 해도 사실 이게 끝이 안 나요. <laughs> 계속 내용이 파도 파도 계속 나오기 때문에 끝이 안 나고, 뭐 또 특수한 경우도 굉장히 많죠. 에, 굉장히 많고 또 워낙 본인이 가지고 있는 보유 부동산에 따라서 전략을 또 새롭게 짜야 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굉장히 계속 제가 뭐 강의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거의 뭐 좀 어려운 내용을 많이 했어요. 뭐 응용된 부분이라든지 좀 뭐 심화학습이라고 해야 될까요? 왜 뭐 이제 예전에 이제 학창 시절 때 생각해 보면 뭐 수학 같은 거 문제 풀면은 기초 문제가 있고 뭐 응용 문제 이런 게 있잖아요. 난이도 높은 거 이런 문제가 있잖아요. 그런 쪽으로 많이 했었는데 어, 하다 보니까 제가 욕을 많이 먹었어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고. <laughs> 아, 뭐 잘 알지도 못하겠는데 앞에 서가지고 뭐 어려운 얘기 계속 하고 있으니까 조시는 분들도 계시고, 예, 그래서 아, 아, 그래서 제가 고민을 했죠. 아, 이런 내용은 돈을 받고 해야겠다. <laughs> 네, 아, 유료로 해야겠다. 아, 관심 있는 분께만 아, 설명을 드려야 되나? 아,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이게 불을 좀 꺼야겠네요. 아, 이게 아니구나. 어, 제가 한참 강의하면 어려운 내용을 많이 했어요. 강의를 하고 나면 정작 이제 강의를 하고 나면 질문은 이상한 엉뚱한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laughs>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요즘에 제가 가장 많이 들어본 질문이 이런 질문입니다. 단기 임대주택 없어진 거 아니에요? <laughs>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없어졌나요? 안 없어졌죠? 그대로 있어요. 단기 임대주택 있습니다. 근데 그 단기 임대주택 없어졌다던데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막 말씀하시면서 저한테 이렇게 질문하세요. 그러면 제가 이 질문을 처음에 딱 들었을 때 이런 생각을 했죠.
아, 내가 요즘에 공부를 너무 많이 안 해서 어? 국토부에서 기습적으로 뭔가 발표를 해가지고 단기 임대주택이 없어졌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언제 없어졌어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아, 사월 일일에 없어졌어요. 없어져가지고 나는 근데 사월 일일 이전에 등록해서 괜찮아 이러면서 좋아하고 계세요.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아직 많이 부족하구나. 예. 어, 이런 뭐 어려운 내용 할 때가 아니구나. <laughs> 예? 기초가 중요하구나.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예, 없어진 게 아니죠, 그죠? 그래서 없어진 게 아니고 다만 이제 좀, 어, 어차피 내용이 나왔으니까 조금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 단기 임대주택과 원래 이제 단기 임대주택과 준공공임대주택으로 등록이 가능하죠. 쉽게 뭐 사 년짜리, 팔 년짜리 이렇게 알고 계실 텐데, 원래는 이제 사 년, 팔 년으로 등록을 해도, 어, 여러 가지 세금 혜택을 공통적으로 받을 수 있는 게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월 일일 기준으로 이제 달라진 게 있죠. 그래서 사월 일일 이후부터는 단기 임대주택으로 등록하시더라도 두 가지 혜택은 받으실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그 두 가지 혜택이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적용을 배제해 주는 거랑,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요 두 가지 혜택은 사월 일일 이후에는 단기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셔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삼월 전에 단기 임대주택으로 등록하실 분들은 다들 서둘러서 하신 거고요. 삼월에만 거의 뭐 삼만 오천 명 정도가 임대 등록을 하셨다고 하죠. 그래서 그렇게 서둘러서 등록을 하셨고요. 뭐 이 없어진 거 아니냐고 물어보신 분은 심지어 제 강의를 이제 열심히 들으신 분인데 <laughs> 그렇게 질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어, 기초부터 조금, 음, 탄탄하게 가자는 의미에서, 어, 그 각 세금별로 요건이나 혜택에 대해서 좀, 어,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고요. 음, 그런 데 대해서 강의를 좀 먼저 하면 아마 뒤에 강의 들으실 때 훨씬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먼저 이제 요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요걸 좀 구분을 할 필요가 있어요. 음, 뭐냐면은, 자, 이 의무와 혜택이라고 돼 있죠. 의무와 혜택이라고 돼 있습니다. 음, 두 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법이 이제 두 개가 나와 있어요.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그리고 오른쪽에는 소득세법, 종합부동산세법, 지방세 특례제한법, 조세특례제한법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이제 요즘에는 뭐 단기임대주택 없어진 거 아닌가요? 이런 질문을 많이 듣는데, 예전에 많이 들었던 질문이 뭐였냐면, 임대사업, 임대주택 등록하려면 뭐 요건이 있어야 된다던데, 뭐 작, 큰 거는 등록 안 된다던데, 뭐 비싼 거는 등록 안 된다던데, 이런 질문을 많이 들었어요. 어, 근데 요즘에는 다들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제 제가 이거 한번 질문해 볼게요. 그러면 어, 평수가 백 평이고 공시가격이 이십억입니다. 아파트입니다. 이거 임대주택 등록할 수 있나요?
예.
다들 아시네요, 이제. 그죠? 예, 예, 제가 말씀드렸죠? 예전에 많이 <laughs> 들었던 질문입니다. 요즘에는 다들 아세요. 그죠? 어, 뭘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면 등록에 관한 거랑 혜택에 관한 거를 이제 우리가 구분을 좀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의무와 혜택이라고 돼 있는데, 이 쉽게 말해서 이게 그 임대주택에 관한 이 법 규정을 보면 좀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이 등록 임대주택에 대해서 어떤 여기 내용이 나와 있죠. 뭐 등록을 하거나 말소를 하거나 아니면 의무기간, 뭐 또 임대차 신고, 임대료, 과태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서 관리를 하는 거고요. 쉽게 말해서 의무에 대한 부분은 저 법에서 관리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 우리가 임대주택 등록을 하면 지켜야 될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죠? 뭐 신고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또, 어, 임대료는 얼마 이상 올리면 안 되고, 임대기간은 몇 년씩 지켜야 되고, 이런 것들은 저기에 나와 있다는 거고요. 근데 우리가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임대주택을 등록하는 건 아니죠. 그죠? 임대주택 등록을 왜 하나요? 그렇죠. 혜택을 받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죠? 혜택을 받으려고 하는 건데, 그럼 혜택에 관한 내용은 어디에 나와 있느냐? 오른쪽에 나와 있다는 겁니다. 혜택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이제 세금 혜택이죠. 그죠? 어, 세금의, 세금 부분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혜택을 보기 위해서 이 등록을 하는 건데, 거기에 관해서는 오른쪽에 나와 있다는 겁니다. 뭐 소득세법, 종합부동산세법, 지방세 특례제한법, 조세특례제한법 이런 쪽에 이제 혜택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다는 건데요. 자, 그렇다는 건 그럼 결국 이제 제가 질문하고 싶은 건 그겁니다. 이 등록에는 제한이 없잖아요. 그죠? 어, 등록에는 제한이 없어요. 아, 물론 한 가지 제한이 있는 게 있습니다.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오피스텔은 제한이 있어요. 오피스텔은 주거용 오피스텔이어야 되고 면적 요건이 있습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인 오피스텔만 주거용 오피스텔로 쓸 경우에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것만 제한이 있으니까 그거는 우리가 한번 어, 생각을 좀 기억을 해봐야 되겠고, 일반적인 주택은 제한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등록에 제한이 없으니까 아무거나 막 그냥 등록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죠? 그죠? 어, 혜택을 보려고 등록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혜택을 보려고 등록하는 거니까 괜히 아무거나 등록해서 내가 의무만 지킬 필요는 없다는 거잖아요. 그죠? 의무를 지키기 위해서 등록하는 건 아니니까. 그러면 임대주택으로 등록했을 때 어떤 세금 혜택이 있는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그죠? 내가 어떤 혜택을 목표로 하는지, 그리고 그 혜택을 받으려면 어떤 요건을 지켜야 하는지를 제대로 알아야 임대주택으로 등록하는 의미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이 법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세금들이 있는데 그 세금마다 쉽게 말하면 요건이 다 다르다는 거거든요. 예. 어떤 거는 면적 요건이 있는 게 있고 어떤 건 금액 요건이 있는 게 있습니다. 또 면적이나 금액 요건이 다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요. 또 뭐 기간에 대한 제한이 있는 것도 있고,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제대로 모르고 아니 그냥 좋다던데 하고 등록하면 뭐 괜히 등록했다가 의무만 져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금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세금 혜택, 어떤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나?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세금 혜택 제가 조금 정리를 해서 어, 예전에 이게 조금 더 길게 썼었는데 좀 정리를 추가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우리가 부동산을 처음에 샀을 때부터 팔 때까지 여러 가지 세금을 내게 되는데요. 그죠? 크게 다섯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처음에 사면 취득세 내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중간에 들고 있으면 내야 되는 세금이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같은, 요즘에 뭐 좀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죠. 보유세 내야 되고, 그리고 임대를 놔서 뭐 월세를 받으면 또 소-, 임대소득세도 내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게 결국에는 이제 투자 목적으로, 어, 부동산을 매수한 거니까 나중에 이제 양도소득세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고요. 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처음으로, 어, 들어가서 취득세 부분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취득세 부분입니다. 일단 먼저, 어, 위에 보시면 혜택이랑 제가 요건을 좀 나눠서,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 어, 구분의, 구분의 단기 준공공 돼 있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어, 전부 다 매입임대주택의 경우입니다. 매입임대주택. 이 임대주택 같은 경우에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건설 임대주택이 있고요. 매입 임대주택이 있습니다. 건설 임대주택은 뭐냐면 임대할 목적으로 집을 짓는 겁니다. 근데 지금 뭐 오신 분들 중에 그러신 분들은 굉장히, 어, 거의 없겠죠. 거의 대부분 이제 매입해서 임대 등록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매입 임대주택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단기로 등록하든 준공공으로 등록하든 취득, 취득세 관련해 가지고는 혜택은 같습니다. 똑같고요. 면적에 따라서 구분이 있을 뿐인데, 자, 보시면 제곱미터입니다. 사십 제곱미터 이하이거나, 어, 사십에서 육십 제곱미터 사이, 즉 육십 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은 아예 한 채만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셔도 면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취득세에 대해서 아예 면제를 받을 수가 있고요. 다만 이백만 원 취득세를 계산을 했는데 이백만 원이 넘는다. 그러면 팔십오 퍼센트만 감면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면 내가 뭐 삼억 원짜리 이 주택을 분양을 받았다. 어, 그러면 취득세가 이 주택은 일 점 일 퍼센트죠. 그러면 삼백삼십만 원이 나오는데요. 그러면 삼백삼십만 원이면 이백만 원을 넘죠. 그 중에서 팔십오 퍼센트는 감면되는 거고 십오 퍼센트만 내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거의 한 뭐 삼백삼십만 원이었던 취득세가 뭐 오십만 원 정도, 이 정도로 어, 크게 떨어진다는 거고 절세 효과가 굉장히 크죠. 면적이 조금 더 크면 어떻게 되느냐? 육십에서 팔십오 제곱미터 사이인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만 감면을 해주는데요. 다만 요거는 팔 년 동안 임대를 해야 되고 스무 채 이상 임대를 해야 오십 퍼센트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사실 우리가 흔히 적용되는 경우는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제외해 놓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결국 그렇다는 건 이 취득세 같은 경우 육십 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이어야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취득세를 감면받기 위해서 요건은 어떤 요건을 갖춰야 됩니까? 아래쪽을 보시면 첫 번째로 면적 요건이 있죠. 제가 방금 전에 계속 말씀드린 대로 면적 요건이 있고, 어, 쉽게 말하면 육십 제곱미터 이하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면 소형 아파트도 해당이 되죠. 예, 이십오 평형 뭐 오십구 제곱미터 이런 아파트들도 취득세 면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요건, 공동주택 신축 또는 공동주택 주거용 오피스텔의 최초 분양받은 경우에 한정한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이 뭡니까? 최초 분양받은 경우에만 한정합니다. 공동주택 신축이라고 돼 있죠. 저거는 이제 내가 직접 짓는 거를 얘기하는 거고, 내가 직접 짓는 게 아니라면 최초 분양받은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즉 그렇다는 것은 이미 지어놓은 주택을 내가 매수를 할 때는 취득세 감면 혜택이 있나요? 없죠? 그죠? 이미 기축 물건은 내가 어, 투자 목적으로 매수한다고 해도 취득세 감면 혜택은 없습니다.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셔도. 오직 최초 분양받은 거, 새로 짓는 거를 분양받은 경우에만 육십 제곱미터 이하면 취득세가 면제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혜택은 언제까지 주느냐? 기간 제한이 있습니다. 올해까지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등록하는 경우에 적용이요. 자, 취득세랑 또 친구인 게 하나 있죠. 지방세 중에 취득세랑 같이 들어가는 거, 구청에 내는 세금, 재산세가 있죠. 그래서 다음은 재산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산세인데요. 어, 똑같이 예, 혜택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단기든 준공공이든 얘는 뭐 차이가 있습니다. 그죠? 단기일 때랑 준공공, 준공공일 때랑 차이가 있는데, 일단 전용 면적에 따라서 얘도 어, 감면 비율이 달라지는데요. 사십 제곱미터에서 육십 제곱미터 사이인 경우에는 단기일 때는 오십 퍼센트 감면해주고 준공공일 때는 칠십오 퍼센트, 육십 제곱미터에서 팔십오 제곱미터일 때는 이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렇게 감면 비율이 다르다는 거, 어, 요거를 좀 기억을 하셔야겠고요.
재산세 같은 경우에 그러면은 이런 감면을 받으려면 어떤 요건을 지켜야 되느냐? 어, 밑에 보시면 일단 이것도 앞에랑 마찬가지로 면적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면적 요건을 지켜야 되는 거고요. 그죠? 면적 요건을 지켜야 되고, 두 번째, 두 채 이상부터 어, 임대 시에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이것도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 테지만 지금 규정상으로는 두 채 이상부터 감면 혜택이 있고요. 세 번째, 공동주택 건축 혹은 매입, 오피스텔 매입 경우에 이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최초 분양이라는 말이 있나요? 없죠? 어, 그러니까 얘는 분양 최초로 분양받은 것뿐만 아니라 기존에 있는 거를 기축주택을 매수를 해서 임대주택 등록을 해도 내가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까지 등록하는 경우에 적용을 해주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이 취득세랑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 달라진 부분이 있죠. 달라진 부분이 있습니다. 현행 법규상으로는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이 작년 십이월 십삼일에 임대주택 등록 활성화 방안이 나왔어요. 임대주택 등록 활성화 방안이 나와서 그때 이 두 가지 이, 어, 혜택을 더 추가를 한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가 바로 감면기간 연장에 대한 내용입니다. 취득세, 재산세 둘 다 아까 제가 기간 제한이 있다고 했죠. 올해까지라고. 그죠? 올해까지라고 했는데 둘 다 삼 년 지금 연장을 하자. 이렇게 계획이 나왔었고요. 여기서 헷갈리지 마셔야 되는 게 임대주택 등록 활성화 방안이죠. 어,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하자는 거지 이렇게 바뀌었다는 게 아닙니다. 예, 하자는 겁니다. 바, 법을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예, 아직 바뀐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거냐면 삼 년 더 연장하자. 감면기간 취득세랑 재산세 혜택 더 많이 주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재산세 같은 경우에 감면 요건을 완화하자는 건데요. 팔 년 이상, 그러니까 준공공으로 등록하는 주택이고 사십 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이하인 경우에는 그때만 한정해서 두 채 이상인 것을 한 채만 해도 되도록, 두 채 이상이어야 되는데 한 채만 등록해도 재산세 면제를 해주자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공동주택, 오피스텔 같은 경우만 해당이 됐었는데 다가구 주택도 등록하면 재산세 혜택을 주자는 게 방안으로 나왔던 겁니다. 그런데 어, 이건 전부 다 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십구 년부터 이렇게 하자는 거고, 어, 법을 바꿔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이 개정이 되어야지 요 혜택이 들어가는 거고요. 어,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뭐 개정은 순조롭게 될 것 같습니다. 혜택도 추가로 잘 들어갈 것 같고요. 이런 내용들이 예, 차질 없이 그대로, 어, 뭐 시행이 될 확률이 높다는 거죠. 임대주택에 관해서는 더 혜택이 많이 들어갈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에, 밑에 걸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단기는 사 년, 준공공은 팔 년이잖아요. 의무기간을 안 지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감면받은 지방세는 다시 추징을 당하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어, 들고 있다가, 들고 있다가 남한테 팔 수도 있잖아요. 그죠? 팔 년짜리로 등록을 했는데 한 사 년 정도 들고 있다가 양도를 했습니다. 다른 사람한테 팔았어요. 그렇게 되면은 과태료도 내야 되죠. 과태료도 내야 되고 감면받았던 지방세, 취득세랑 재산세도 추징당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제가 의무도 지켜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의무도 있고 혜택도 있는데 혜택을 줬으면 의무를 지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내용도, 어, 좀 염두에 두셔야겠고요. 재산세 얘기를 해서, 음, 사실은 이제 그 다음에 이어서 제가 뭐 어떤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릴까 좀 고민을 했었는데, 사실 최근에 이제 보유세 관련해서 크게 이슈가 많지 않습니까? 그죠? 얼마 전에 또 며칠 전에 뉴스가 나왔죠. 보유세 관련해서 그 또 뭐, 예, 안이 나왔는데 이제 종부세 개편안이 또 나와서 종합부동산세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 세금 부담이 커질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내용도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 전에 한, 가, 한 가지 제가 지금 빠뜨리고 지금 말씀을 안 드린 게 있어서 재산세 관련해 가지고 조금 의미가 굉장히 큰 부분이 있습니다. 음, 앞으로 이제 보유세 부담이 커진다고 하는데 취득세도 면제되는 구간이 있고 재산세도 지금 면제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그죠? 네. 어, 면제받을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어, 내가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수 있겠죠. 재건축 아파트를 살 돈으로, 살 돈으로 뭐 빌라를 한 채 샀다고 생각해 봅시다. 빌라를 아예 한 채를 다 통으로 샀다고 생각해 봅시다. 뭐 한, 어, 돈은 오히려 재건축 아파트 사는 것보다 덜 들 수도 있어요. 전세 끼고 사면. 그죠? 투자를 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열 채를 샀는데 그 열 채가 모두 전용 면적이 사십 제곱미터가 안 된다. 소형주택이다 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열 채를 샀는데 재산세는 공시가격을 합쳐서 세율을 매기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면 주택별로 따로 세금을 부과를 합니다. 그럼 열 채를 샀는데 이 열 채가 공시가격이 뭐 투룸 빌라가 공시가격이 뭐 얼마 하겠습니까? 그죠? 뭐 정말 비싼 동네라서 이억 정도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공시가격이 이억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억짜리가 쉽게 말해서 열 채를 산 겁니다. 그럼 나는 주택이 열 채가 됐죠? 어, 재산세 부담이 크겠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경우에 재산세는 없습니다.
음. 계산을 해볼까요? 이억짜리가 열 채죠. 근데 제가 따로따로 매긴다고 했죠. 그러면 한 채 계산을 해볼까요? 이억이라고 하면 재산세 이억에다가 세율을 곱하는 게 아니죠. 그 아시는 분은 이제 아시겠지만 종부세 개편하면서 이제 나온 얘기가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이제 높인다고 했잖아요. 재산세 같은 경우에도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 있습니다. 몇 퍼센트냐면 주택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이억에 육십 퍼센트면 얼마죠? 일억 이천이죠. 일억 이천에 그 세율은 지금 여기가 아마 구간, 이 구간 세율이 재산세가 영 점 일오 퍼센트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뭐 계산을 하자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육, 육만 원 플러스 영, 일억 이천 곱하기 영 점 일오 퍼센트 하면은 얼마 정도 나오냐면은 이게 한 뭐 구만 원? 뭐 이 정도 나올 겁니다. 즉 무슨 얘기냐? 뭐 십만 원, 한 뭐 아무튼 이 계산을 최대로 한다고 해도 얼마 안 된다는 거고, 오십만 원을 넘나요? 안 넘죠? 오십만 원을 안 넘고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했으면 재산세가 안 나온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제가 말했죠. 이 공시가격을 다 합쳐서 이십억으로 계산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한 채가 재산세가 영이면 나머지도 다 영 원이죠? 그럼 재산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걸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임대주택 등록을 했을 때 제가 예전에는 이 재산세나 보유세 관련해서 혜택이 그렇게, 어, 많은가? 뭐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굉장히 혜택이 예, 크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재산세 같은 건 매년 내는 거 아닙니까? 종부세도 마찬가지고 매년 들어가는 돈이, 그럼 이걸 일 년만, 한, 올해만 생각해서 올해만 안 낸다고 생각을 하면 사실 혜택이 그렇게 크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근데 매년 내야 되는데 매년 몇백만 원씩 아끼면 그것도 큰 돈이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우리가 한번 좀, 어, 신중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유세 얘기가 많으니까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도 이어서 좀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